같이 저희가 이제 신속한 재판 진행을 위해서 지금 그 비화폰 현출방해나 체포방해 관련해서는 이번 기일에 저희 특검 측 서증조사가 완료될 것 같습니다. 완료되면 지난번 말씀하신 것처럼 변호인 측 그 제출 증거에 대한 조사가 아마 예정되어 있는 거 알고 있는데요. 그와 관련해서 변호인 측에서 어느 정도 시간이 소요될지 지금 저희가 예상은 안 되는 상황에서 혹시 이제 기일이 약간 공정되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증인 신청을 미리 하려고 합니다. 사후부서와 <clears throat> 시민권 침해와 관련된 주요 증인 3명, 강의구, 한덕수, 김정환에 대해서 증인 신청을 미리 하겠습니다.
예, 제출하십시오. 예.
지금 이 국무회의를 검찰 측에서는 모양만 국무회의지 실제 국무회의가 아니다라는 이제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계엄 선포를 하기 위한 그 헌법상 요건인 이 국무회의는 이거를 아무 위원들을 이제 막 되는 대로 막 불러서 한 게 아니고 가장 필수적인 대통령, 총리, 그다음에 경제부총리, 그다음에 외교, 국방, 통일, 행안, 법무 이 8명의 필수 기본 멤버는 대통령이 이미 정해놨고 또 국무회의에 배석해야 되는 통상 배석해오는 안보실장과 비서실장, 또 이게 안보에 관련된 거니까 국정원장까지 이미 오게 해서 총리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연락을 다 해서 바로 옵니다. 이 부분이. 그리고 거기에 이제 복지, 농수산, 중소벤처, 국토 등 해서 5명을 추가로 부르는 이제 이런 과정들을 보면은 이것이 그 국무회의에 필요한 어떤 그 실질 심의가 이루어지게 하기 위한 이런 점들이 갖춰졌다는 것을 좀 확인하기 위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재판부에서도 이 부분을 좀 인지하시고 소송지휘를 좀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예, 그 관련하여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 CCTV 증거 신청과 관련해서는 저희들이 그런 주장이나 반박이나 그 탄핵하기 위해서도 그 신청 형식으로 저희들이 제출하겠습니다. CCTV 다른
예, 뭐 피고인 측에서 제출, 뭐 증거로 신청하시겠다고 하면 뭐 증거 신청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그렇게 하고 그다음에 추가로 이 특검보께서 말씀하신 부분에 그 입증 계획과 관련해서 기존의 국무회의 관련 다른 사건에서 증인신문 하시는 거에 대해서 그 증인신문한 이제 제출할 증인신문의 증거라든지 지금 확인된 부분은 미리 좀 제출하신다든지 계획을 해주시면 저희들이 증거 인보할 때 지금은 부동의를 원칙적으로 해놨습니다만 그 동의로 다시 번의해서 거기에 맞춰서 하면은 효율적으로 재판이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저 재판장님
네, 저희도 지금 증인신문 조서를 확보하고 있고요.
네.
확보되는 대로 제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지금 특검 측에서 아직 못 내겠다고 하는 그 국무회의 CCTV 영상이요. 한덕수 총리 재판에 이미 오픈이 돼가지고 국민들이 대부분 이걸 봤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이제 나온 이제 여론들이 아, 이거 국무회의 제대로 한 거 아니냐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이 사건에서는 이것이 뭐 입증 책임이 검찰에 있으니까 좀 지켜보자라고 판단하실 수도 있지만 이것이 적극적으로 그 국무회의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심의권이 뭐 박탈됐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판단하는데 좀 선결적으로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만약에 그 부분 증거가 피고인에게 유리하다고 판단되면 피고인 측에서 증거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절차 진행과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특검 측에서 하신 말씀에 따르면 그 체포 방해 및 비화폰 관련 쟁점에 관해서는 오늘 서증조사를 하면 마무리가 된다는 말씀이시지요? 그러면 다음 기일에는 이 부분 관련한 피고인 측 제출 증거에 대한 조사와 이 부분 증거조사 결과에 관한 쌍방의 의견 진술을 듣는 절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다음 기일 한 기일에 그와 같이 진행하고 그 다음 기일부터 국무회의 관련 쟁점에 관한 심리로 넘어갈 계획인데요. 뭐 그렇게 진행하는 데 관해서 다른 의견 없으신가요?
다음 기일에 변호인 측에서 이제 제출 증거에 대한 의견을 밝히신다고 하셨는데 그게 어느 정도 시간을 예상하시는지.
저희는 제출한 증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소요되지는 않을 겁니다.
네. 네.
다만 저희가 이제 어느 정도 그 형제 사건 두 개 사건에 대한 사건이 종료됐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조금 약간 중간 정리를 한다는 측면에서 간단하게 법리적인 측면, 법리적인 부분과 관련돼서 위주로 해서 의견을 좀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1시간이나 1시간 반 정도를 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전 중으로 마무리가 되실 수 있을까요? 피고인 측 제출 증거에 대한 조사와 증거조사 결과에 대한 의견 진술까지 포함해서요.
뭐 예, 오전 중으로 뭐 가능할 것 같습니다. 준비가 되면은. 예.
만약 그렇다면 저희가 오늘 신청한 증인 중에 강의구 증인을 먼저 신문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효율적인 재판 진행을 위해서 일정을 한번 다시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음 기일이 11월 25일이고, 11월 25일, 28일이죠. 예, 다음 주 금요일 11월 28일인데요. 그러면 11월 28일 오후 2시에 강의구 증인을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절차 진행과 관련해서 더 의견 진술 없으신가요?
지난번 기일에 변호인 측에서 사실조회 신청을 했는데요. 그에 대해서 의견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특검 측에서는 사실조회 신청 자체에 대한 특별한 의견은 없고, 다만 이 부분 공소 사실은 피고인과 군사령관들 간의 통화 내역이 군사 기밀인지 여부와 무관하게 수사기관이 해당 통화 내역을 볼 수 없도록 조치하라고 지시한 것이 위법부당하여 대통령 경호법상 직권남용에 해당한다는 의견입니다. 신청 자체에 대한 별다른 의견은 없습니다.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예, 저희가 그 경호처가 경찰에 이미 제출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이제 경찰에 고발을 했고 위법하다고 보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위법 소지 증거로 몇몇 진술 조서들이라는 것들을 좀 부동의를 하고 있는데요. 거기에 대한 명확한 어떤 기준이 좀 마련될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신청을 하게 된 것입니다.
예, 검토 후에 체포 결정하겠습니다. 예, 더 의견 진술 없으시면 지난 기일에 이어서 특검 측 서증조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재판 중계와 관련해서 이제.